안녕. 자, 안녕하세요. 소름나입니다. 오, 드디어 오늘 패치가 된 것 같은데? 수요일에 패치가 됐다고? 자, 패치 노트 빠르게 볼게요. 미드 시즌 후속. 어허, 뭐시기. 미드가 이번 패치에서는 목표가 두 가지. 뭐시기 뭐시기 나랑 상관없죠? 소나랑 상관이 없어요. 하향, 너프 될 만한 애들 너프 먹었습니다. 자, 그리고 중요한 건, 우리한테 중요한 건 이거야. 월석. 향로 월석. 이 두 개, 두 개가 중요해요. 자, 일단 향로부터 보면, 음, 적중시 피해량이 그냥 십오로, 음, 너프죠. 자, 월석 재생기, 이게 중요하죠. 월석 재생기는 소라카를 제외한 다른 챔피언 사용해서 낮은 성적을 내고 있, 그래서 아무튼 계산 공식을 변경해서 사 레벨 이상의 아군이 받던 수치를 레벨에 상관없이 제공하고자 한다. 특히 보호막 효과가 더 좋은 모습 보이게 됩니다. 소나한테 좋죠. 자, 원래 체력 회복량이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였는데 이것도 레벨 따라서거든요. 근데 상관없이 그냥 삼십오 퍼센트 균일. 사자마자 원래는 이십 퍼센트 정도였을 텐데 이십 몇 프로, 바로 삼십오 퍼센트. 보호막 흡수량도 바로 사십 퍼센트. 이게 좋아, 이게. 이게 좋아요, 보호막이. 같은 대상 추가 체력 회복, 원딜이랑 둘이 있거나 아무튼 아군이랑 둘이 있을 때 한 대상한테 이 정도의 추가 힐과 쉴드를 준다. 보호막은 뭐 너프 없이 오히려 이건 버프네. 힐량에선 음, 최대 오 퍼센트 정도의 너프 이지만 사실상 시작부터 이십오 퍼센트라 라인전 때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다. 그리고 이게 좀 중요해요. 스킬 가속에서 체력 회복 및 보호막 오. 이게 오가 오 퍼센트인지 뭔지 모르겠어. 이게 뭐야, 오가? 체력 회복 및 보호막이 오야. 체력 회복을 이십 시켜줄 걸 이십오 시켜준다 이 느낌일까? 아니면은 이 퍼센트를 높여준다는 걸까? 이거 너무 애매하네. 한번 해봐야 될 것 같네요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좋아요. 우리는 원딜이 킬 먹었고 저기는 서폿이 킬 먹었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녕. 아, 잘 끌었는데 까비요. 좋아요. 근데 어시가 한 개도 없어. 슈슝.
자, bottom 하면 쉽다 게임. 아, 게임 쉽다. 그죠? bottom 하면 게임이 이렇게 쉬워요. 아니 왜 백핑을 찍어? 사일러스 이렇게 해줬는데 어이가 없네. 근데 사일러스도 양심이 없긴 해요 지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던지네요. 그, 그, 니가 던지는 거랑 뭔 상관이야. 아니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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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들 천국이다 진짜. <laughs> 이해가 되십니까 여러분? 이게 지금? 난 이해가 안 돼. 아니 우리 팀이 bottom에서 삼 킬 먹고 기분 좋은데 이걸 왜 던져야 돼? 이해가 안 돼. 이해가. 이즈리얼 어디 가서 미드 갔네? 와, 와 진짜 욕이 나오죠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 버스, 버스도 못하냐 이지야? 팀원들 잘해주고 있으면 박수 쳐줘야지. 우리 팀인데. 내가 일 대일을 해야 되나? 힐선만 돼? 월석 가려고 힐선만 했는데 일 대일을 해야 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.
제압되었습니다.
일 대일을 견딘다 내가. 응? 그래, 내가 경험치 먹고 성장하면 좋지 우리 팀. 어, 이거 한 칸 깹시다.
잘하고 있어요.
파이팅! 깼다. 오케이. 돈 못 먹었죠? 자, 월석 나옵니다. 괜찮아. 나 혼자서라도 월석은 효과 발휘 잘합니다. 대신에 우리 사일러스가 레벨업이 안 돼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 분위기엔 어떤 음악이 어울릴까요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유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유, 진짜.
방패가
누구나 공연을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전설의 추
쿨감이 필요하니까 지금 월, 바뀐 월석이 신화급 기본 지속 효과가 원래 어, 스킬 가속에서 체력 회복 및 보호막 오로 바뀌어서 쿨감이 좀 부족해진 상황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템을 어떻게 가느냐, 그물질을 가고 그 다음에 어, 와드석 갈 거예요. 와드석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끝까지 저러네 이즈리얼은.